로또 하나 살까? 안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당첨되세요.
네, 감사합니다. 행운의 주인공은 누구?
자영업자의 희망.
어, 꽤나 멀다. 오. 이 킬로그램요? 네. 감사합니다. 우와.
음, 이쁘지? 이건 뭐야? 이거 장미. 음, 예쁘다. 얘는 butterfly. 그리고 얘네는 엔젤. 엔젤도 노란색 살까 하다가 노란색 너무 만나서 이 색깔로.
응.
그리고 얘가 그 왁스 플라워. 아직
이야. 완전 쌩쌩해. 아, 부디 눈으로만 봐주세요. 그리고 제발 가져가지 말아주세요. <laughs> 제발요.
누구인가?
세 개 모았다.
반응, 반응이 없어서 진짜 어, 너무 창피해서.
응, 그거. 됐죠? 맛있어?
응, 맛있어.
금요일은 일하기 싫어. 화요일도 일하기 싫어.
울트라. 갖고 싶다, 너란 아이. 언니 어디 갔대? 이건데.
언니 어디 갔어?
응. 아, 아, 아니, 아니. 이제 올 때마다 영양제, 영양제를 보게 돼.
오메가쓰리 되게 많다. 응.
No time, no time.
응.
패드, 얼굴 패드 칠십 장 두 통에 이만 이천 원인가 그랬어.
응.
싼 건지 몰랐어.
어, 여기 있는 선크림? 하얀 거 없네?
아, 하얀 게 없어. 나는 하얀 것만 쓰거든. 위에서 십 킬로그램 많이 사요.
다이어트 닭가슴살 안 먹어요?
아, 안 먹어요.
난 소시지 뭐.
그지? 뭐, 뭐 혼자 우리 이런 걸로도 잠깐 다, 다이어트 할 수 있잖아요.
나는 부추
이거 진짜 맛있어.
몇 개 들었었지?
이거 세 팩이었던 것 같은데.
만 이천 원이야.
세 봉지.
나 이거 살래요.
진한 고기만두랑 깻잎 고기만두 맛있는데.
그러면 그렇게 해서 가져가셔도 되고, 진한 고기 두 개, 깻잎 고기만두 두 개.
음.
그러면 네 봉지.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만, 만두 오늘 드신 겁니다.
달려! 달려! 시간이 없어.